솔아 안녕. 너에게 이렇게 영상 편지를 보내게 되었네. 솔아 잘 지내지? 너가 많이 흘렸던 눈물만큼 앞으로 많이 많이 웃는 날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너의 성장을 함께 옆에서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너무나 존경하고 많이 배울 수 있었어.
무얼 잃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덕분에 너무 행복한 일 년이었고 앞으로 어딘가에서 항상 선재와 웃으면서 행복하게 잘 지내길 기도.
그런데
머문 사랑
네.
그런 만큼 우리 변우석 씨는 김혜윤 씨에게, 또 김혜윤 씨는 변우석 씨에게 한 말씀씩 해주신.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아, 어, 근, 아, 예. 바로 옆에 있는데. 이렇게.
어머, 솔아.
날 이끈 사랑
어, 아니, 아니. 눈은 안 마주치고 얘기할게요.
네.
최고였어.
아니, 저는 정말 항상 얘기를 하는데, 어, 선재에 빠질 수 있고 선재를 사랑할 수 있게 해준 거는 저는 혜윤 배우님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그 현장에서 저한테 주는 에너지나, 어, 소리로서 저한테 주는 모든 감정들이 너무너무 소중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선재에 빠져서 연-, 연기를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감사 인사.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걷다가
네.
네.
지치면
혜윤 배우도.
네. 어, 저는, 어, 선재가 우석 오빠가 아닌 다른 사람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laughs> 선재 그 자체였고, 그리고 항상 현장에서, 어, 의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배우고, 그리고 함께 작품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다. 요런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나만 두고 가던
감사합니다.
예.
나만 스쳐간 행운이 보여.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우리 이렇게 잘 어울리시는데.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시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마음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제 나만 믿어요.
ルビーちゃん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あゆむちゃん
아니야!
何が好き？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しきちゃん。
그대는 사랑입니다. 하나뿐인 사랑. 다시는 그대와 같은 사랑 없을 테니 잊지 않아요. 내게 주었던 작은 기억 하나도 오늘도 새겨봅니다. 내겐 선물이 그대.
Let me be the one to be the one for you. Show you how I kiss you, kiss you slow. Let me be the one to be the one for you. Show you how I kiss.